오늘의 낚시 포인트는 부산. 대물을 낚으러 왔다.
아,
과연 대물은 존재할 것인가? 자, 낚싯바늘 넣습니다. 이제
포인트로 갑니다.
미끼를, 미끼를 던져야 돼. 미끼를 던져봅니다. 자, 아기 필살기 헤어 드라이기 소리를 틀어놓고 이제
어,
절대 누워서 자지 않는 오늘의 대물. 벌써부터 부산 앞바다가 요동친다. 음, 음. 어군이 감지되고 있다 지금 레이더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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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배 뒤쪽으로 옮겨보자. 아직 입질이 없다. 하품하면 얘기해줘.
어, 어, 했습니다. 하품.
어, 입질, 입질 온다. 지금 초리대 흔들린다. 어, 초리대 이제 살랑살랑한다. 이건 피에이씨 대물이다.
백오십 때렸는데 왜 이러죠?
지금 미끼, 최고급 미끼 백오십 밀리미터 때렸는데 지금. 어, 독일 미끼.
왜 이러죠?
어, 이거 제작비 그냥 통으로 날릴 판인데 이거. 어.
낚시는 인내다.
오늘 한 마리도 낚지 못할지언정 나는 오늘도 바다로 나선다.
음.
전설의 대물을 낚기 위해.
두 번째 입질.
어, 입질, 입질 왔다. 입질 계속 온다. 고기가 있다 분명히. 너무 일찍 잡아채면 안 돼. 어? 쑥 들어갈 때 잡아채야 돼.
어, 어, 숙였다, 숙였다. 어, 어, 좋다, 좋다. 이거 좋다, 지금. 어. 아, 아, <laughs> 미치겠네. 이렇게 뭐 입질이 와야 지금 뭐 채, 채든 말든 하는데.
아기띠를 하면 금방이지만.
솔직히 그물 던지면 그냥 잡혀.
어.
근데 낚시꾼이 어떻게 그물을 던지나. 어, 낚싯대로 잡아야지. 피디, 우리 오늘 대물 있는 거 맞아?
네. <laughs> 여기 포인트인데.
또 포인트 잘못 데리고 온 거 아니야?
<laughs> 여기 포인트인데.
아, 입질이 있다 없다 해.
전설의 대물이라 나옵니다.
아, 참. 아, 아, 뒤를 돌자. 빛을, 조명 꺼, 조명 꺼. 뒤로 돌아.
이 차전 돌입. 살짝 눈이
어, 풀려?
풀렸어. 아까보다.
어.
이상하다.
진짜 이상하다. 이거 잘못됐다, 이거.
원래 이렇게 하는데. 잘못했다.
고기가 하나도 없다, 지금. 그냥, 그냥 해볼까? 미끼 없이. 아, 원래 미끼는 지렁이야. 좋은 미끼 필요 없어. 지렁이가 최고야.
이상하다.
결국 그물을 친다.
어쩔 수 없다. 먹고 살아야 되니까. 자존심이 허락 안 하는데 오늘 그물 쳐서 잡는다. 오늘 느낌 좋았는데 미끼도 내가 백오십 밀리리터 탁 던져서 물었는데 미끼 입질 몇 번 하고 안 하네. 아, 진짜 영리한 놈이네.
정리하다.
대물을 쉽게 오지 않아.
쉽게 오면 대물인가?
입질이 한 번도 입질을 한 두 번 오고 챔질 한 번을 못했다. 그물은 거의 그래도 확률이 높지.
그물이라 해서 방심하면 안 된다, 근데.
그렇지.
이 녀석이 진화하고 있기 때문에.
자, 그물의 위력 봅시다. 예, 벌써 입질 오죠. 비빕니다. 그물은 포인트고 나발이고 그냥 던지면 잡혀. 어? 아니, 그렇다고 방심하면 안 되지만.
아, 방심하면 안 돼.
이 지금
그래서 짜증나면은,
오늘의 고기가 머리가 너무 좋아.
아,
그래도 그물을 쓸 때도 최선을 다해야 돼.
덥지? 에어컨 틀어줄까?
아니, 안 더워. 나오니까 안 더워.
응.
최고급 미끼. 최고급 미끼 쓴다.
네.
이거 진짜 필살기인데. 최고급 미끼.
제발 효과가 있기를.
색깔은 분홍색이 제일 좋아, 미끼는.
음.
진짜 바로 입질 온다 이가 봐라.
귀를 물어버렸다. 아니, 아직 안심할 수 없다.
탁탁 친다. 지금 탁탁 치고 있다 지금. 미끼 바꾸자마자 바로 입 탁탁 친다. 손끝에 느껴진다 지금 입질. 만약 감먹어. 와, 진짜 예사롭지 않네. 우리나라에도 이런 대물이 있으면 좋겠다 진짜. 진짜 잡고 싶다. 아, 근데 그물인데 무슨 입질이야.
오, 눈이.
왔다. 입질 왔다. 입질 왔다. 입질 왔다. 입질 왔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어떤 놈인지 얼굴 한번 보자. 아, 임마 힘쓰는 거 봐라 이거. 와, 대박이야. 이거 오자다 오자. 잘하면 육자 가겠네.